하늘에 계신 아버지, 한 주간도 주님의 도우심과 함께하심을 바라며 살았습니다. 주를 앙망하는 자에게 독수리 같은 새 힘을 주신다는 하나님, 우리의 앙망이 우리 각자의 삶 속에서 선하고 바르며 정의와 공의가 이루어지기를 바랍니다.
아멘.
이영 목사님과 이청 목사님께 말씀의 능력을 주셔서 바른 말씀을 선포하게 하시고 그 말씀으로 우리가 예수님을 닮아가는 제자 되게 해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중고등부와 주일학교를 이끄시는 이국희 전도사님께도 함께 하셔서 사랑과 온유함으로 아이들을 대할 때 전도사님을 통하여 예수님을 보게 해 주시옵소서.
아멘.
우리를 이끄시는 목자인 이영 목사님, 이청원 목사님, 이국희 전도사님의 가정에 주님의 풍성한 은혜와 평안이 가득하길 기도합니다.
아멘.
또한 삶들을 살아내다 거룩한 주일에 각자의 소임을 다하는 봉사하는 모든 이들에게 주의 축복이 넘치길 기도합니다.
아멘.
힘들고 어렵고 아픈 이들을 위로하시고 그 속에서도 주님께서는 우리를 사랑하시고 선하고 아름답게 이끄심을 믿고 바라며 쉬지 말고 기도하게 해 주시옵소서.
아멘.
오직 선하신 분은 여호와 하나님이십니다. 주를 바라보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